폐렴 예방, 구강 및 비강인두 흡인. 흡인은 환자의 코와 입, 기도와 폐에 들어있는 분비물을 인공적으로 뽑아내는 행위를 말합니다. 흡인을 함으로써 환자는 기도를 열린 상태로 유지하고 폐의 가스교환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분비물로 인한 감염이나 무기폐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흡인은 기도를 막고 있는 점액이나 다른 분비물을 기침으로 빼낼 수 없을 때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준비 물품: 흡인기 및 흡인기 연결관, 산소 및 산소 전달기구, 앰부백, 멸균된 일회용 흡인 카테터, 소독된 구강인두관, 흡인용 멸균 생리식염수, 일회용 멸균 장갑, 손소독제. 흡인 과정. 1단계 흡인 전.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환자 본인을 확인합니다. 의식이 있다면 대상자에게 흡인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합니다. 흡인 세트를 연결하고 흡인기를 켭니다. 흡인기 연결관의 끝을 손으로 막아 흡인 압력을 확인한 다음 흡인기를 끕니다. 참고로 흡인 압력은 아동은 95에서 100mm mercury, 성인은 110에서 150mm mercury로 맞춥니다. 흡인 전 환자의 호흡음을 사정하는데 비정상적인 호흡음이 들리지 않는지, 양쪽 호흡음이 동일한지 등을 확인합니다. 환자의 체위를 조절합니다. 의식이 있고 금기가 아니라면 환자의 상체를 30에서 40도 정도 올려 반좌위를 취하는 것이 좋으며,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시술자 쪽으로 바라보도록 측위를 취합니다. 가래 배출을 용이하게 하기 위하여 흉부 물리요법을 시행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앰부백을 이용하여 3에서 5분간 충분히 산소를 제공합니다. 2단계 구강 흡인. 수건이나 방수포를 대상자의 흉부 위에 덮습니다. 흡인용 멸균 생리식염수에 뚜껑을 엽니다. 흡인 카테터의 포장을 조금 열어서 흡인기 연결관에 연결합니다. 구강 인두관의 포장지를 개봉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 다음 비닐장갑을 착용합니다. 구강 인두관을 삽입합니다.
장갑을 벗고 손위생을 한 다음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흡인기 연결관을 잡을 손으로 흡인기를 켠 다음 흡인기 연결관을 들고 카테터 포장지 바깥쪽에 닿지 않게 주의하면서 반대편 손으로 카테터를 꺼냅니다. 카테터가 오염되지 않게 주의하면서 코에서 귓볼까지의 길이를 측정하여 카테터를 삽입할 길이를 정합니다. 참고로 성인의 경우에는 보통 10에서 15cm 정도를 삽입합니다. 카테터 끝을 생리식염수로 윤활시킨 다음 엄지손가락으로 조절 구멍을 막고 소량의 생리식염수를 흡인하여 기능을 확인합니다. 조절 구멍을 열어 압력이 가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구강 인두관을 통해 카테터를 삽입합니다. 참고로 조절 구멍을 막은 채로 삽입하면 흡인압이 발생하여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조절 구멍을 막은 상태에서 카테터를 잡은 엄지와 검지로 카테터를 부드럽게 회전시키면서 빼내어 분비물을 흡인합니다. 참고로 저산소증을 예방하기 위해 흡인 시간은 한 번에 10에서 15초를 넘기지 않아야 합니다. 흡인 중에는 환자의 호흡 상태와 청색증 여부, 산소 포화도 등을 관찰합니다. 만약 이상 징후가 있다면 즉시 흡인을 멈추고 충분한 산소를 제공하거나 앰부백 호흡을 적용합니다. 흡인을 한 후에는 멸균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키는데 분비물의 양상도 함께 확인합니다. 분비물이 제거될 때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3에서 4회 흡인을 반복합니다. 환자의 협조가 가능하다면 흡인하는 사이에 기침과 심호흡을 하도록 격려합니다. 흡인과 흡인 사이에는 20에서 30초의 간격을 유지해야 하며 흡인을 하는 총 시간은 5분을 넘기지 않도록 합니다. 구강 흡인을 마친 후에는 구강 인두관을 제거합니다. 3단계 비강 흡인. 필요한 경우에는 동일한 방법으로 비강 흡인을 시행하는데, 비강 흡인을 할 때에는 새로운 카테터와 흡인용 멸균 생리식염수를 준비하고 멸균 장갑을 바꿔 끼워야 합니다. 의식이 있는 환자에서 비강 흡인을 할 경우에 금기가 아니라면 환자의 목을 뒤로 젖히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카테터 끝부분에 생리식염수를 윤활시키고 소량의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킵니다.
조절 구멍을 열어 압력이 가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콧구멍 속으로 카테터를 삽입합니다. 이때 코 속으로 카테터를 삽입할 때에는 힘으로 밀어넣어서는 안 됩니다. 반복적인 흡인이 요구될 때에는 외비공을 바꾸어가면서 흡인합니다. 4단계 흡인 후. 흡인을 모두 마친 후에는 환자의 호흡에 맞춰 앰부백 호흡을 3에서 4회 제공한 다음 산소 전달기구를 다시 연결합니다. 카테터에 생리식염수를 통과시켜 개방성을 유지하고 착용한 장갑을 벗습니다. 흡인기를 끄고 물품을 정리한 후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환자의 자세를 편안하게 취해줍니다. 흡인 후 환자의 호흡음 및 상태를 사정합니다. 손위생을 한 다음 수행 결과를 기록합니다.